여러분은 롯데라는 이름을 들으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릴 적 씹던 주시후레쉬 껌인가요? 아니면 잠실 한복판에 우뚝 솟아구름을 뚫고 올라간 123층짜리 마천루인가요? 그것도 아니라면 부산 사직구장에서 주황색 비닐봉지를 머리에 쓰고 목이 터져라 응원하던 자이언츠의 함성일 수도 있겠네요. 우리네 삶 속에서 롯데는 공기처럼 너무나 익숙한 존재입니다. 백화점, 마트, 영화관, 과자, 아파트, 호텔, 심지어 화학 공장까지 우리가 먹고 자고 입고 즐기는 모든 순간에 롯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토록 친숙한 기업 롯데에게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혹은 알면서도 애써 외면했던 기묘하고도 서늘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한국 기업인가 일본 기업인가 하는 해묵은 논란부터 아버지를 해임하고 형제가 서로의 목에 칼을 겨눴던, 웬만한 막장 드라마보다 더 지독했던 골육상쟁의 비극까지 껌 하나로 시작해 제계5위의 거대 제국을 건설했지만 그 화려한 성벽 안에서는 끊임없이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도대체 이 거대한 제국은 어떻게 탄생했고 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오늘은 낭만과 비극, 그리고 탐욕이 뒤엉킨 롯데라는 기묘한 제국의 연대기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1922년 일제강점기 울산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문학소년을 꿈꾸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신격호. 식민지 조국의 암울한 현실 속에서도 괴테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으며 문학적 감수성을 키우던 그는 단돈 83엔을 들고 무작정 일본으로 건너가는 배에 몸을 싣습니다. 험난한 현해탄을 건너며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성공하지 못하면 살아서 돌아오지 않겠다는 비장한 각오였을 겁니다. 일본에 도착한 그는 우유 배달부터 시작해 온갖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정말 우연히 껌이라는 낯선 서구 문물을 접하게 되죠. 미군들이 질겅질겅 씹던 그 고무 조각. 신격호는 직감했습니다. 아, 이거다. 입이 심심한 사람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간식은 없다. 그는 즉시 껌 사업에 뛰어듭니다. 하지만 문학 소년이었던 그는 단순히 물건만 파는 장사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품에 이야기를 입힐 줄 알았죠. 그가 감명 깊게 읽었던 소설 속 여주인공 샤를로테, 모든 남성들의 사랑을 받는 그 고귀하고 사랑스러운 여인의 이름을 따 회사 이름을 롯데라고 짓습니다. 껌이라는 지극히 가볍고 대중적인 상품에 문학적이고 낭만적인 영혼을 불어넣은 겁니다. 결과는 대박이었습니다. 입안에서 향기가 터지는 롯데껌은 일본 열도를 뒤흔들었고 신격호는 단숨에 일본 제과 업계의 기린아로 떠오릅니다. 재미있는 건 당시 일본의 텃세가 얼마나 심했는지 제1교포라는 이유만으로 온갖 차별과 견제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신격호 회장은 특유의 승부사 기질로 이 모든 파도를 넘었습니다. 오죽하면 셔틀 경영이라는 말이 나왔을까요? 홀수달은 한국에서, 짝수달은 일본에서 대한해협을 제집 드나들듯 오가며 두 나라의 거대한 사업체를 동시에 경영하는 신기에 가까운 능력을 보여줬으니까요. 그렇게 일본에서 성공한 신격호 회장에게 조국인 대한민국은 기회의 땅이자 반드시 돌아와야 할 고향이었습니다. 1960년대 박정희 정부의 요청으로 한국에 투자를 시작한 롯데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롯데의 진짜 전설이 시작됩니다. 바로 서울 잠실 프로젝트입니다. 지금이야 잠실하면 롯데월드와 롯데타워가 있는 강남의 노른자위 땅이지만 1980년대 초반만 해도 그곳은 비만 오면 물에 잠기는 허허벌판, 그냥 진흙 구덩이였습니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습니다. 저런 쓸모없는 땅에 무슨 테마파크를 짓고 호텔을 짓냐고요. 심지어 기업 내부 임원들조차 말렸습니다. 회장님, 이건 100% 망하는 사업입니다. 하지만 신격호 회장의 눈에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미래가 보였나 봅니다. 그는 뚝심 있게 밀어붙였습니다. 디즈니랜드가 도쿄에 생기는데 왜 서울에는 그런 게 있으면 안 되나? 내가 기필코 세계적인 관광단지를 만들겠다. 그 결과가 바로 지금의 롯데월드입니다. 늪지대를 메우고 거대한 실내 테마파크를 올린 이 역사는 한국 부동산 개발사의 길이 남을 기적 같은 사건이었죠. 이때부터 롯데는 단순한 제과 회사를 넘어 유통, 관광, 건설을 아우르는 거대 재벌로 탈바꿈합니다. 한국인들의 소비 생활을 완전히 장악하기 시작한 거죠. 롯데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롯데 호텔에서 자고, 롯데리아에서 햄버거를 먹고, 롯데 시네마에서 영화를 보고, 한국인들은 롯데가 만든 거대한 소비의 성벽 안에 갇히게 된 셈입니다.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일까요? 롯데라는 거대한 성벽 안에서는 서서히 균열이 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롯데의 태생적 한계, 국적 논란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돈을 벌어 일본으로 가져간다는 비판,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는 롯데홀딩스가 일본 회사라는 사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너 일가의 한국어 실력, 이 모든 것이 국민들의 반감을 샀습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부산 갈매기를 부르며 한국 야구의 아이콘이 되었지만 정작 그 구단의 주인들은 한국말보다 일본어가 더 편한 사람들이라는 이 아이러니. 이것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2015년 마침내 그 폭탄이 터집니다. 대한민국 재벌 역사상 가장 추악하고 충격적인 사건, 바로 형제의 난이 발발한 겁니다. 신격호 회장의 두 아들, 장남 신동주와 차남 신동빈. 이 두 형제가 황제 자리를 놓고 벌인 전쟁은 우리가 상상했던 재벌가의 우아한 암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차라리 조폭 영화에 가까웠습니다. 90세가 넘은 고령의 아버지를 휠체어에 태우고 일본으로 건너가 이사들을 해임하라고 지시하는 형. 그런 형과 아버지를 상대로 이사회를 열어 해임안을 통과시키는 동생. 아버지가 아들에게 너는 해고야라고 손가락질을 하고 아들은 아버지를 치매 노인 취급하며 경영 일선에서 쫓아내는 이 패륜적인 드라마가 실시간으로 전 국민에게 생중계되었습니다. 특히 국민들을 경악하게 했던 건 그들의 언어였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선 신동빈 회장의 한국어는 어눌했고 신동주 전 부회장은 아예 한국어를 거의 하지 못해 통역을 대동하거나 일본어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국 제계5위 기업의 오너 형제가 한국말을 제대로 못한다는 사실은 국민들에게 엄청난 배신감을 안겨주었죠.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롯데는 과연 우리 기업인가? 껌 팔고 과자 팔아서 키워줬더니 결국 일본 사람들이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 질문은 롯데 불매 운동으로 이어졌고 롯데의 이미지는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진흙탕 싸움의 승자는 차남 신동빈 회장이었습니다. 그는 형보다 경영 능력이 뛰어났고 무엇보다 냉철했습니다. 그는 감정에 호소하는 형과 달리 철저하게 이사회를 장악하고 주주들을 설득했죠. 결국 형 신동주와 아버지 신격호는 롯데라는 제국에서 쓸쓸히 퇴장하게 됩니다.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자신이 낳은 아들에 의해 쫓겨나는 창업주의 말로 그것은 그리스 비극의 한 장면처럼 비장하고도 잔혹했습니다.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123층 롯데월드 타워가 완공되는 그 영광의 순간, 정작 그 꿈을 꿨던 신격호 회장은 법정에 불려다니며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여야만 했습니다. 인생무상이라는 말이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상황이 있을까요? 하지만 신동빈 회장이 승리했다고 해서 롯데의 고난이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죠.
바로 사드 보복 사태입니다. 2017년 롯데는 국가 안보를 위해 성주 골프장 부지를 사드 기지로 제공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엄청난 결단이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롯데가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아신다면 이게 얼마나 미친 도박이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중국은 즉각 보복에 나섰습니다. 중국에 있는 롯데마트들이 줄줄이 영업 정지를 당하고 불매 운동이 벌어지고 결국 롯데는 수조 원의 손실을 입고 중국 시장에서 사실상 쫓겨나다시피 철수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참 묘한 감정이 듭니다. 한국말 못한다고 일본 기업이라고 욕을 먹던 롯데가 정작 결정적인 순간에는 한국 정부를 위해 총대를 메고 중국의 몽둥이 찜질을 온몸으로 받아낸 겁니다. 이걸 두고 애국기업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정권의 압박에 못 이긴 희생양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쨌든 이 사건으로 롯데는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유통의 공룡이었던 롯데가 서서히 비틀거리기 시작한 거죠. 쿠팡이나 네이버 같은 이커머스 강자들이 등장하면서 오프라인 유통 채널은 힘을 잃어갔고 믿었던 중국 시장은 날아갔고 형제의 난으로 이미지는 바닥을 쳤으니까요. 지금 롯데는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이었던 백화점과 마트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롯데가 선택한 새로운 무기는 바로 화학과 바이오입니다. 여러분, 롯데케미칼이 롯데그룹 전체 이익의 절반 이상을 책임지던 시절이 있었다는 거 아십니까? 이제 롯데는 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거대한 화학 플랜트를 돌리고 전기차 소재를 만들고 바이오 의약품을 생산하는 하이테크 기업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신동빈 회장은 뉴 롯데를 외치며 과거의 낡은 관습, 즉 순혈주의와 보수적인 문화를 타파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외부 인재를 영입하고 젊은 조직을 만들려고 몸부림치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롯데를 바라보는 시선은 복합적입니다. 잠실에 우뚝 솟은 롯데월드타워를 볼 때마다 사람들은 감탄하면서도 동시에 그 뒤에 가려진 재벌가의 암투와 독과점의 폐해를 떠올립니다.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꾼 랜드마크가 어쩌면 욕망의 바벨탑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건 왜일까요? 신격호 회장이 꿈꾸었던 문학적 낭만과 조국에 대한 사랑은 과연 지금의 롯데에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롯데라는 기업을 한 단어로 정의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일본에서 태어나 한국에서 자란 두 개의 조국을 가진 경계인, 형제의 피를 부른 비극의 가문.
그러면서도 우리의 일상을 지배하는 거대한 소비 권력. 어쩌면 롯데의 역사는 한국 현대사의 압축판일지도 모릅니다. 가난을 딛고 일어나 기적적인 성장을 이뤘지만 그 과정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가족 공동체가 붕괴되고 이제는 새로운 생존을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 우리의 자화상 말입니다. 자, 이제 다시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에게 롯데는 어떤 기업입니까? 단순히 물건을 파는 가게입니까? 아니면 우리 사회의 명암을 고스란히 비추는 거울입니까? 신동빈 회장이 이끄는 뉴 롯데는 과연 아버지의 그림자를, 그리고 형제의 난이라는 끔찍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진정한 글로벌 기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늙은 공룡처럼 서서히 도태되어 역사의 뒤양일로 사라지게 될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잠실 롯데월드타워의 불빛은 서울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 감춰진 롯데가 풀어야 할 숙제들은 여전히 무겁고도 거대해 보입니다. 우리가 롯데를 계속 지켜봐야 하는 이유는 롯데의 운명이 곧 한국 경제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바로미터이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롯데 제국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롯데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충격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